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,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번째 맞이한 성이 여리고성입니다. 그러니까 광야에 사십 년으로 있는 동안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대단한 성을 딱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. 처음 본 대단한 성을 보고 정탐꾼을 보내어서 그 성을 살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백성들이 생명을 걸고 사실은 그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돌아왔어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을 말씀하시는데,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신 이 방법대로 하기 위해서 전혀 정탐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? 진짜 중요한 것은요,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노력과 전혀 관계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되지도 않는 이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. 결과는 어떻게 됐는가? 성이 무너졌다라고 성경 이야기합니다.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유가 무엇인가? 성경은 딱 한 가지 이야기야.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니까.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. 성경은 라합의 출신 성분이 비천한 기생이지만 초대교회 그리스도인 사이에서 높이 존경받는 인물 중에 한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믿음이 나여서 하나님께서 정탐꾼을 라합의 집에 보내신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은 뭘 보시는가? 중심을 보신다라는 거예요. 여리고성에 몸 파는 여인 기생 라합보다 더 천한 그런 위치에 있는 분 계신가요? 이야기는요, 우리가 라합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를 넉넉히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이방에 미천한 기생 라합, 몸 파는 출신, 여리고성에서 가장 무시받던 이 라합이 신약 성경에서 이렇게 높임받는 이유가 뭘까요? 자기 민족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. 자기의 생명과 삶을 걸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. 이 세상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첫 번째로 내 인생의 일 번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의 일 번은 하나님이십니까? 하나님을 위하여서 여러분의 재물도, 여러분의 명예도, 나의 생명도, 나의 가정도, 자녀도 내놓을 수 있습니까? 진짜 나는 내 인생의 일 번이 하나님이신가? 그러면 나는 아브라함의 복, 야곱의 복, 다윗의 복, 요셉의 복, 라헬의 복 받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. 라합처럼 모든 것을 뛰어넘어 순종함으로 주님의 역사를 내 삶 가운데 경험하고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.